2018년도 3월 고2 모의고사 29번입니다. Although 부사절 요거 한 거 같은데 안 했나? 안 했네요. 자, 비록 뭐일지라도요. 예들이요. 발생할지라도요. 그리고 in which가요. 이 예를 부가 설명해주는 관계 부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해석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which 안에다가 instances를 넣어주세요. 그냥 그러고 해석해 주세요. 그 예들 안에서는 파트너들이요. 시작해요. 그들의 관계를. 방법 나오죠. 어떻게 함으로써 시작하느냐? 말함으로써요. 모든 것을 그들 스스로에 관해서 서로 서로에게. 한마디로 나는 숨기는 거 없어. 난 솔직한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에요. 쭉 다 얘기해서 파트너 관계를 형성하는 일이 있기는 해도 좋다는 거예요. 나쁘다는 거예요. 이거요. 미주알 고주알 처음에 다 얘기하는 게 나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 할지라도 뒷문장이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이니까요. 그러한 예시들은 어떻다? 매우 드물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사람한테 갑자기 "야, 나 발에 무좀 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아, 선생님 있다라는 게 아니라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어, 진짜 양말 벗어줄까?" <laughs> 없어요, 선생님 없어요. 어쨌든 그러면 솔직히 약간 그렇잖아요, 느낌이. 그리고 야, 난 배고플 때 맛있는 게 음식이 있으면 간혹가다 침 흘려. 그럼 어때요? 조금 더럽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드물어요, 그런 경우는. In most cases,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The amount of disclosure, disclosure가 폭로죠. 자기 스스로를 밝히는 양은요. Increases, 증가한대요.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증가하죠. 저 처음에는 나 사실은 약간 성격이 안 좋은 부분이 있긴 있어. 어, 근데 괜찮아. 그렇대요. 어, 근데 사실 내가 그 키높이 깔창을 신었어. 어, 그것도 괜찮아. 그럼 사실은 나 <laughs> 거지야. 그래도 어, 괜찮아. 계속 조금씩 비밀을 폭로하면서 서로 이제 인정해 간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시작해요. 관계를요. 어떻게 함으로써 시작하죠? 방법이죠. 밝힘으로써 시작해요. 상대적으로 적은 정보를 밝혀내는 거죠. 내가 밝혀도 덜 이제 위험한 부분만 밝혀요. About ourselves요. 우리 스스로에 관해서요. Then 그리고요. 만약에 우리의 첫 번째 종류들이요. 이게 bits가 원래 조각인데요. 처음 얘기해주는 정보들이 우리 폭로에 대해서 내 스스로에 관해서 처음 얘기해주는 부분이 잘 받아들여지고 그 다음에 bring on은 초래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비슷한 반응들을 이끌어낼 수 있다면요. From the other person, 다른 사람으로부터요. 여기 if절은 여기에서 끝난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조금씩 정보를 얘기했는데 그 사람이 잘 받아들여줘. 나랑 많이 친해진 상태야. 그렇게 되면 우리는 당연히 꺼려한다는 게 아니라 기꺼이 뭐 할 거예요? Willing. Be willing to reveal more. 더 많은 비밀을 공유해 주겠죠. 그렇죠? 나의 약점들을 더 밝혀내는 거예요. This principle, 이 원칙은요, is important, 중요하대요. 기억할 정도로 중요하다라는 거죠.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It would be 가주어 나왔고요. 자, 뭐가 된다? mistake니까요. 실수일 거래요. 여기 진주어 나왔죠. 그러니까 뭐 하는 게 실수? 이미 여러분들 다 알고 있어요. 처음부터 미주알 고주알 다 얘기하면 잘못됐다라는 거죠. 볼게요. Assume 가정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that 이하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The way 방법입니다. 뒤에서 to부정사가 꾸며주고 있어요. 어떤 방법? To reveal a strong relationship이니까요. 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이, 친해지는 방법이 would be 뭐 하는 것이다. 뒤에 to부정사로 보어 걸어줬죠. 밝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착각이라는 거예요. The most private details니까요. 가장 사적인 세부 사항들을요. 나의 약점들을 다 밝히는 건 잘못됐다라는 거죠. About yourself, 당신 스스로에 관해서인데 근데 조건이 걸려요. 언제요? When first making contact니까 처음 만드는 만남이요. 접촉이. 다른 사람과의 처음 접촉이. 아, 여기서는 여기 이거 그거였네요. When이 접속사고요. 여기서는 지금 주어가 없었으니까 people 정도가 될 거예요. People are 정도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 다른 사람과 만날 때 자신에 대해서, 아, 여기 yourself 있었네요. 죄송. 그럼 뭐예요? You are 정도가 되는 거죠. 그렇죠? 당신이 처음 다른 사람과 만날 때 당신 스스로에 대해서 아주 세부적인 사항까지 밝혀내는 게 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이라고 가정하는 건 정말 잘못된 것이다. 그러니까 비밀은 웬만하면 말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요. unless는 if not의 줄임말이죠. 뭐 하지 않는다면요. 상황이 독특한 경우가 아니라면 그러한 bare이 이제 발가벗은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baring of your soul이니까요. 영혼을 발가벗긴다. 그러니까 내 모든 것을 다 보여준다라는 것이 그게 would be likely to 뭐 할 경우가 많냐면요. scare, 겁을 줄 수가 있어요. potential partners니까요. 잠재적인 상대방, 배우자에게 야, 뭐 저런 것까지 다 얘기해. 이상한 사람이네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Away 그래서 쫓아버릴 수가 있대요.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요. Bring them closer 그들을 더 가까이 들여오기보다는, 친해지기보단 멀어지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얘는 관계를 형성할 때는 당신의 애교를 조금씩 증가시켜라라는 내용이었고요. 어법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는 어법을 잘 안 걸어준다고는 했습니다. 그래도 패턴이 있댔죠. 출제자의 패턴이 있으니까 얘는 접속사, 오답으로는 despite나 in spite of가 오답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occur 같은 경우도 자동사인데 이게 타동사인 양 마치 수동태로 are occurred로 걸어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절대 안 됩니다. 자동사는 수동태가 불가능해요. 발생됩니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말은 해석이 되지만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얘가 어법의 포인트예요. 얘 어법 문제로 내기가 상당히 좋아요. 알겠죠? 그래서 in which가 일단 오답부터 말씀드릴게요. which로 나오면 오답입니다.
근데 얘가 이런 식으로 안 나와도 변형이 돼서 오답이 아닌 경우도 있겠죠. 관계부사, 즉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니까 장소를 나타내는 where로 쓰면은 괜찮아요. 얘는요. 알겠죠? 그리고 진짜 진짜 패턴 어렵게 내면요. 정말 어렵게 내면 이 in을 뒤로 갖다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which가 있어도 뒤에 in까지 확인을 해주시지 않으면 아직 덜 끝난 거예요. 알겠죠? in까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확실히 확인 사살하는 거고요. By도 전치사 뒤엔 동명사를 이렇게 걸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오답으로는 잘 나오지는 않긴 하지만 그래도 봐주시고요. Themselves도 재귀용법으로서 them이 되면은 안 돼요. 이거 묻는 문제예요. 그리고 얘는 increases 있죠? 셀 수 없기 때문에 s가 붙어 있어야 되고요. 여기도 by 전치사 뒤에 ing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 보세요. 상대적으로 적은에서 little 꾸며주고 있으니까 이거 relative 하면 안 되고 ly 붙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도요. 수동태죠? 얘 그냥 receive 하면 안 되고요. 병렬 구조인데 얘는 자동사입니다. bring on이요. 그래서 bring on 밑줄 쳐도 괜찮아요. 얘는요. 자동사. 그리고 reluctant 말고 willing이랬죠? 예. 근데 be willing to 부정사거든요. 얘 reveal 하면 안 되고요. to reveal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접속사 that이거든요. 접속사 that도 상대적으로 항상 what을 걸어줘요. what 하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to 부정사로 the way를 꾸며주게 되어 있어요. the way는 항상 뒤에 to 부정사만 나올 수 있어요. ing 안 돼요. building 같은 형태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be동사 뒤에 to 부정사 밑줄 쳐도 괜찮고요. 하는 것입니다 라고 해석되죠. To reveal, 밝혀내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 부분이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when 뒤에 making 있죠. you are가 생략된 거랬어요. making 밑줄 쳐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make가 되면은 안 되고요. 그리고 얘는 if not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if 하면은 얘가 어떻게 돼요? aren't로 바뀌어요. 그것만 기억해 주시고요. Likely는 to부정사 잡아야 되죠. To scare. 그냥 scare 하면은 안 돼요. 얘는 사실 엄밀히 따지면 고3용 수준이에요. Likely가 부사로서 뒤에 동사 원형을 걸어줄 때가 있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고2 정도까지는 to부정사만 잡아요. be likely to 부정사요. 그 다음에 여기 partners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 them에 밑줄 쳐도 괜찮아요. 얘가 one이 되면 안 됩니다. 다른 변형 문제 한번 볼게요. 이제 글의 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begin, 우리가 관계를 시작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얘기를 했으니까 뒤에 this principle, 조금씩만 비밀을 털어놓는 원칙을 바로 받았죠. 그 원칙은 다른 사람과 처음 만날 때 조금씩 밝혀내야 된다 해서 만약 독특한 경우가 아니라면 모든 걸 처음에 다 얘기하면 사람을 쫓아낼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끝냈어요. 그리고 여기 문장 삽입 가능한데요. 단 약간 변형이 들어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될 거예요. 여기가 얘가 접속사거든요. 그래서 얘를 마침표를 찍고 and 정도로 바꿔낼 거예요, 선생님이. 그렇게 해야 문장 삽입이 가능해요. 알겠죠? 약간의 변형은 필요합니다.